금요일 지금 장을 한번 보면은 코스피 코스닥이 어저께에 비해서 그냥 살짝 떠 있는 상태고, 금요일이니까 거래량 자체는 많이 어저께만큼 나오지 않네요. 어저께가 진짜 거래량이 대박이었는데 오늘 자체는 거래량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 거래량이 크지 않다는 거는 사람들이 조금 눈치 본다는 거겠죠. 월요일 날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선 니케이 항생 모두 그냥 무난한 정도고, 또 보시면 지금 로딩이 되고 있는데 세계 경제 브리핑 빨리 한번 가보죠. 세계 경제 브리핑 빨리 한번 들어가야 되고, 세계 경제 브리핑 보시면은 영상 보시는 분들도 차분하게 보시면 세계 경제 어디 갔죠? 세계 경제가 지금 한국 시장이 되게 좋긴 해요. 오늘 기준으로 한국 시장이 최근 일주일간 1등을 계속해서 유지했었는데 오늘 금요일 기준으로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일 게 너무 뻔하긴 하네요. 보시면 한국이 오늘 기준으로 또 1등이다. 1등 된 지가 꽤 되는데 1등이 계속해서 이 하늘색이 한국인데 하늘색이 검정색이 일본이고요. 보라색이 미국 나스닥이고 노란색이 중국인데 중국, 미국, 일본, 맨 위가 한국 1위다. 그러니까 5일 그 증권시장 그 실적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국이 조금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고 있다. 그건 이제 팩트네요.